여기 지금 지나가다가 예, 저 산 밑에 뭔 집이 좋은 게 버려져 있어요. 예. 그래갖고 사람은 안 살고, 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저렇게, 예, 그 옆에도 뭐 폐가 같은 게 하나 또 있네. 예, 저쪽에도. 예, 저기 있는 건 완전히 무너졌고, 아, 희한합니다. 그죠? 한번 가볼게요. 야, 들어가는 길도 아주 뭐 세멘트 포장을 해가지고, 예, 잘 해놨습니다. 근데 이게, 예, 여기도 집이, 예, 오래된 집이 하나 무너졌어요. 지금 여기 대나무 숲속에도 보면, 예, 집이 하나 있거든요. 예, 여기 있네. 이것도 완전 폐가네, 그죠? 야, 이게 무슨 개인 주택인가? 주택인지 뭔지 집은 굉장히 좋아요. 예, 집은 굉장히 좋은데 사람은 안 사는 게 확실합니다. 그죠? 야, 이거 뭐, 야, 야, 집은 엄청 좋잖아요. 그죠? 잘 지어놨는데. 불 떼던 데는 다 망가지고, 야, 문은 뭐 대충 걸려있네. 그죠? 예, 뭐 부엌문도 다 떨어지고, 아, 예, 이거 목재 쓴 거 보세요. 집은 정성 들여서 지은 집인데, 예, 솥은 누가 다 빼가지고 갔네. 어우, 야, 이 마루 보세요, 마루.
집은 잘 지었다, 그죠? 예. 목재도 좋은 거 써가지고 기똥차게 집을 지어놨는데 이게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요? 완전 방치가 됐네요, 그죠? 방치가 돼가지고 예, 이런 집들은 이 목재가 지금 상하기 때문에 조금만 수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이야, 진짜 이거 아까운 집이네, 아까운 집이야. 아, 여기는 예전에 무슨 흙집 같은 게 있었는데, 예, 이것도 다 망가졌어요. 아, 이런 집이 이렇게 방치가 되고 있다는 게, 예, 요 뒤안인데요. 요 뒤안도, 아, 깨끗하네요, 그죠? 이 정도면은. 예, 이게 저기 어디 뭐 비가 새니까, 예, 이제 석가래가 이제 썩어 내리네, 그죠? 예, 여기도 보면은 옛날 폐가가 하나 있습니다. 대나무 숲 안에. 가볼까요? 아, 근데, 어우, 들어가지는 못하겠다. 예, 예. 완전 폐가인데, 예, 다 썩었어요. 예, 집은 거의 뭐, 완전 망가졌습니다. 어우, 따가워서 못 들어가. 야, 야, 이거 완전히, 완전 폐가네, 완전 폐가. 예. 아따가, 아따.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